5일 내일하고 모레 비가 온다 그래서요. 양파를 캐는 게 급한 일인 것 같아서 아침부터 양파를 뽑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따 오후까지 바짝 햇볕에 말린 다음에 이제 줄기 잘라서 넣으려고요. 그래도 올해 진짜 제가 액비 열심히 주고 또 소금물도 꾸준히 주고 그랬더니 아주 양파가 커졌습니다. 제가 키운 중에 최고로 성공한 양파 <laughs> 농사입니다. <laughs> 이런 애들 이만해요, 양파가. 작물은 저처럼 저 닮은 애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그냥 토실토실하고 포동포동한 애들이 <laughs> 캘 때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실하니까. 이렇게 열심히 액비 준 보람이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자생양파는 이렇게 큰 애들이 별로 없어요. 그래도 뭐 요렇게 <laughs> 대중소 요런 사이즈입니다. 저희 이제 친정 부모님도 그렇고 오빠네도 그렇고 또 제 친구들도 이 양파를 굉장히 좋아해요. 제 친구는 또 식초 와인, 양파 와인을 만드는데 이 양파를 넣으면 몇 달이 가도 물르지가 않는다고 너무너무 신기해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양파를. 이제 저희 식구들 먹고 뭐 그 정도 양이네요. 이렇게 그래도 뽑아 놓으니까 꽤 됩니다. 몇 킬로인지는 정확히 모르겠고요. 이따가 이제 햇빛 좀 골고루 받게끔 이제 펼쳐놓고 한 번씩 뒤집어 주고요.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고추를 작업을 하러 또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디도 지금 조금 따다가 말았는데요. 이 오디 따는 것도 참 귀찮네요. 할 일이 많으니까 그래서 요만큼 따다가 지금. 근데 이제 이 오디 이 뽕나무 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 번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신랑은 갑발을 놓고 흔들라는데 죽기도 귀찮고 참 또 이 귀한 오디를 저는 또 이렇게 주렁주렁 잘 이어지니까 또 귀한 줄을 모르네요.
그래서 얘네들, 요런 애들 때문에 빨리 따줘야 되는데 뭐 손만 대도요, 익은 애들은 드르르 떨어지더라고요. 저렇게 받쳐놓고 가지를 흔들면 막 저쪽까지 다 떨어지니까 참 오디 따는 게 일이에요. 저기 오디가 그냥 아주 엄청나게 떨어져 있네요. 오디도 따고 할 일이 많습니다. <laughs> 오디 따러 오실 분 안 계신가요? <laughs> 가까운 데 사는 분 계시면 따라고 할 텐데, 어쨌든 이렇게 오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